화들짝 놀라며 깨어나는 주인공. 분명 자신은 군인이고 전장에 있었던 것 같은데 이상합니다. 여기는 기차 아니고 처음 보는 여자가 자신을 다른 이름으로 부르며 친근하게 다가옵니다. 근데 그게 싫지만은 않은 주인공. 아무튼 당황한 주인공은 화장실로 향하는데 거울을 보니 거울 속에는 처음 보는 남자가 서 있습니다. 그렇게 혼란스러워하던 그 순간 기차가 폭발합니다. 다시 눈을 뜬 곳은 좁은 캡슐. 그곳에 보이는 작은 모니터를 통해 누군가 말을 걸어옵니다. 주인공은 이미 전장에서 뇌 빼고 다 죽은 상태이고 소스코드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이번 기차 폭발로 죽은 승객의 뇌파 속에 들어가 주인공이 폭발 8분 전의 기억 안에서 범인을 찾으면 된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렇게 주인공은 반복해서 기차 안 죽은 사람의 기억 속으로 돌아갑니다. 똑같은 상황들이 반복됩니다. 사람들을 관찰하고 폭탄의 위치를 추적하고 의심가는 승객들을 하나하나 쫓아갑니다. 하지만 8분이 지나면 다시 폭발, 캡슐, 폭발, 캡슐. 모든 것이 소스코드라는 프로그램 안에서 리셋됩니다. 그렇게 죽고 살아나고를 반복하면서 주인공은 처음 본 그 여자를 사랑한다는 사실을 점점 깨닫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현실에서는 이미 사망한 사람입니다. 그제야 깨닫는 주인공. 이 소스코드라는 시스템은 단순한 과거 재현이 아니라 새로운 평행세계를 생성하는 장치라는 것을요. 어차피 현실에서는 죽은 사람들인데 평행세계에서만큼은 행복할 수는 없는 걸까요?